안녕하세요. 공구 읽어주는 남자 공구남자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페스툴 CS70 테이블쏘입니다. Table saw라고 하시면 보통 나무로 가구를 제작하시는 분들, 소품을 제작하시는 분들께서 나무를 재단을 할 때 기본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기계인데요. 오늘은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table saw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스툴 CS70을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모든 옵션 사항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제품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옵션들을 포함하지 않고 본체만 구입하시는 경우에는 이 몸통만 구입을 하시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필요에 따라서 왼쪽, 오른쪽, 전면 추가적으로 확장을 시킬 수 있는 정반들을 옵션으로 구매하셔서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앵글 스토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제품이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스토퍼, 조리대라고도 하는데요. 스토퍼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인 옵션으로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table saw에 집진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좀 더 명확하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집진 후드를 잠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서 레버를 풀어 주시고 레버가 다 풀리면 이렇게 빠지는데요. 이렇게 빠졌을 때 그냥 바닥에 놓거나 테이블톱 위에 놓는 게 아니고 여기 table saw 측면에 이렇게 아래쪽에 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테이블톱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은 확장 정반을 제가 설치를 했기 때문에 매우 큰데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table saw 같은 경우에는 이 폭이 500 정도가 됩니다. 500 정도가 되는데 오른쪽에 확장 정반을 설치하시면 톱 몸체에서 확장 정반까지 대략 900 정도, 900mm 정도가 나오고요. 이 정면에 있는 확장 정반을 사용하시면 긴 부재를 앞으로 켤 때 나무가 앞에서 고정이 되기 때문에 보다 더 안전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왼쪽에 있는 확장 정반은 이렇게 슬라이딩이 돼요. 그래서 슬라이딩이 돼서 부재를 여기에 놓고 고정을 하셔서 톱날을 이용해서 자를 수가 있습니다. 앵글 스토퍼를 살펴보게 되면요, 이렇게 다양한 각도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스크류를 풀어 주시고 요 위쪽에 있는 레버를 올려서 옆으로 살짝 돌려주시면 고정이 돼요. 여기에서 제가 필요한 각도가 45도다 라고 하면 얘를 돌려서 45도에 맞추시고 이 레버를 내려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고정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풀어주셨던 거를 다시 잠가 주셔서 45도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이 정반을 움직여야 될 때가 있는데요. 그때는 풀어주시고 원하는 위치에 놓고 다시 잠가 주시면 정반이 짧아지거나 길어지거나 이렇게 설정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쪽에서 고정대를 풀어 주셔서 원하는 위치에 얘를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오른쪽으로 옮겨서 바로 톱날과 가까워지는 데에 제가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앵글 스토퍼를 빼셔서 이 측면에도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서 다시 잠가 주시면 얘가 고정이 되고요. 여기에서 지금 톱날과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살짝 풀러서 원하는 깊이만큼 조절을 하셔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흔히들 조리대라고 말하는 스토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렇게 우선 풀어주시면 좌우 제가 원하는 폭을 자로 재셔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토퍼 같은 경우에는 미세 조절까지가 가능한데요. 미세 조정을 사용을 하려면 우선은 고정 손잡이를 풀어 주시고 전면부에 홀드를 해주는 레버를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미세 조절 레버를 제가 잠가 놓은 상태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0부터 9까지의 숫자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돌려주시면 제가 돌리니까 지금 38에서 고정되어 있던 게 조금씩 밀리면서 39에 가까워지고 있고요. 설정을 맞췄을 때 고정 손잡이를 잠가 주시고 앞쪽 락이 걸리는 레버를 잠가 줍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미세 조정을 해서 톱날과 스토퍼의 폭을 조절을 해서 제가 원하는 폭만큼 나무를 재단할 수 있는 거죠. 이번에는 페스툴 CS70 테이블소의 제일 큰 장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톱날이 몸체의 전면부에 있는데요. 얘를 레버를 돌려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레버를 돌리고 쭉 당겨서 딱 소리가 나면서 1단에 있던 게 지금 몸체의 가운데로 왔고요. 이것까지가 조금 불편하다 싶으면 제일 큰 장점으로 몸체의 끝까지 당길 수가 있습니다.
이 톱날의 위치가 바뀌면은 굉장히 좋은 게 큰 합판 같은 거를 자를 때는 합판을 톱날에 가깝게 올려놓고 제가 밀 수가 있고요. 작은 부재 같은 경우에는 톱날을 좀 더 당겨서 제가 여기에서 슬라이드 정반을 활용을 해서 더 가깝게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지금 슬라이딩 정반을 고정을 시켜 놨는데요. 이렇게 활용을 하시게 되면 나무가 정반에 있고 원하는 위치에 나무를 놓고요. 페스툴은 지금 요 앞에 홈이 있는데요. 레버 클램프를 집어 넣으셔서 쭉 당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고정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상태에서 톱날만 잡아 당기면 잘리는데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톱날을 잘랐는데 굉장히 매끄럽게 나왔고 심지어 뒷면에는 나무가 많이 깨지지가 않았어요. 이 레버 클램프 같은 경우에는 몸통에도 설치가 되고요. 슬라이딩 정반에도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슬라이딩 정반에 설치를 하셔서 슬라이딩 정반에 고정을 풀고 나면 제가 나무로 손을 잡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슬라이딩만 해주게 되면 바로 작업이 완료되는 겁니다. CS70의 의미가 있는데 70이라는 의미는 톱날이 최대 70mm까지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70mm까지 올리게 되면 아래쪽에서 손잡이를 돌려줍니다. 그러면 정반에서 최대 톱날의 높이가 70mm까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두꺼운 각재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은 이렇게 톱날이 많이 나오게끔 설정을 하셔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페스툴은 각도를 최대 47도까지 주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제가 페스툴 CS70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CS70 같은 경우에 정밀성에 대해서는 두말할 것도 없이 매우 정밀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또한 페스툴 CS70 같은 경우 몸체, 그 다음에 왼쪽에 있던 슬라이딩 확장 정반에 클램프를 고정해서 나무를 이렇게 결속시켜서 톱날을 이동하면서 재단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소품 제작하거나 굉장히 정밀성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저런 기능들을 활용을 하셔서 제작을 하면 매우 편리할 것 같아요. CS70 같은 경우에는 타사 테이블쏘 제품들보다 소음이 현저하게 적고요. 그 다음에 작동을 멈췄을 때 톱날이 회전하는 것이 굉장히 빨리 멈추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다른 제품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